그때 당시에 너무 일방적으로 제가 <clears throat> 코너에 몰렸고 어, 해명할 수, 해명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도 없었고, 앞으로 내가 농구장에 서면 그런 것들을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사인볼이라도 어떻게 하나 받아볼 수 있을까?
아이고, 좋죠.
이제 댓글 달아주신 분에 이렇게 보내드린다.
아이, 내가 받았는데 줘야 되는 거야? 지금 농구 선수 케이씨씨를 만나러 왔습니다. 음. 네. 광팬이에요. 아니, 나 진짜 보고 있는 거야. 이게 굉장히 몰입도가 높잖아. 멋있어, 멋있어. 인터뷰를 좀 부탁을 드려도 될까 해가지고.
어, 제발 부상 없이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 어, 항상 응원할 테니까요. 어, 팬, 많은 팬 있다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시면 어때요?
네.
지금 바로. <laughs> 어떤, 어떤 케이비에스 전주라고 치시면 됩니다. 아, 구독하셨어요.
좌석 점유율이 평균이 구십삼 퍼센트예요.
음,
많이 찾아주시죠. 뭐
혹시 사인볼 부탁드려도 될까요?
사인볼?
네.
웬 사인볼 지금?
자,
제가 받아서 여러분들께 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어, 하나 가지고 되겠어? 그러면?
아우, 뭔가가 <laughs> 손에 묵직하게. 아이고, 아이고. <laughs>
우리 캠핑 나오니까 많이 팬들 성원만 있으면 더, 더, 더 협찬 드릴 수 있으니까 지켜볼 거예요.
우와. 어떠십니까? 우리 구독자분에게 이거를 제가 선물로 드리고 싶으니까요. 댓글 뭐라고 달아요? 케이씨씨 선수들 응원도 해주시고 저와 케이비에스 전주도 응원해주시는 글을 달아주신 분을 선정해서 제가 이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어차피 구독자분들한테 주는데 그 전까지 제가 좀 가지고 있을게요. 저기 전창진 감독님이 계십니다. 아까 이야기 중이어서 못 다가갔는데 지금 한번 다가가 볼까 어떨까 하는데요. 아, 예. 무서워요. 전창진 감독님한테 가볼까요? 아, 너무, 너무 무서워. 그럼 어떻게 감독님 인터뷰부터 먼저 할까요?
잠깐만 지금 뭐 말씀 나누고 계시니까 좀만 기다려 주시고요.
자, 음, 네. 어떻게 좀 그림 나오나요? 둘이 좀 괜찮나요? <laughs>
전주 케이씨씨 최승욱입니다.
어떠신 분인 것 같아요?
일단 뭐 저희 운동할 때는 어, 약간 무섭고 엄격한 분이신데 이제 운동 끝나고 이제 밖에서는 또 많이 또 선수들 또 챙겨주시고 성장하시는 것 같아요. 더 열심히 뛸 테니까 앞으로 경기장 많이 찾아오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전주 케이씨, 케이비에스 전주 케이비에스.
K
<laughs> 안녕하세요. 전주 케이씨씨 이정현입니다.
네, 새로 감독님을 부임을 하셨는데 어, 어떠셨나요?
네. 뭐 선수들과 좀 소통하려는 면이 좀 많이 생기셔서요. 저희 선수들이 스스럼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캡틴으로서 이번 케이씨씨 팀에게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지.
네. 또 새로 합류한 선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조화를 좀 신경을 써가지고 소통해야 하는데 좀 기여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좀 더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또 감독님이 만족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독님한테는 정말 질문을
연습 좀 해봐.
아, 유튜브에 제가 감독님을 찾아봤더니 감독님이 그 센 말과 아픈 말들을 하시는 영상이 클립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늘 얘기했던 찰스 로드와 저의 관계도 그런 부분들만 올려놨기 때문에 저와 찰스 로드가 그런 관계라고 다들 믿고 계신 겁니다. 일을 할 때는 강하고 어, 사랑할 줄 알고 그런 사람으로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런 방송, 어, 또 언론의 지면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해요. 사람 하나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케이씨씨 구단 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전주 팬들이 상당히 그 농구에 대한 애정과 사랑이 많으시기 때문에 지금 많은 관중들이 찾아와 주셨고, 하지만 또 그 결과가 안 좋았어요, 지금은. 근데 지속적으로 지금도 어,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신다 그러면 어, 저희가 아마 좋은 결과로서 보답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 결과들을 지금 지켜봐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아, 멋있으십니다. 네.
나 귀에 눌린 거 처음이야. 케이비에스 전주 들어와서 너무 무서웠어.
결과들을 좀 지켜봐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떨면서 질문했다고 그 센 말 원래 욕설 얘기하려다 바꾼 거야. <laughs> 어쨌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우셨길 바라며 전 이만 사라질게요. 김대훈 선배가 아이스크림 산다 해가지고요.
가자. 공 챙겼어?
어? 내, 내 공 어딨어? 내 공! 내 공!
빨리 가, 빨리 가지 마.
In the Hall of Fame, yeah. And the world's gonna know your name.